가 생기면은요, 포기를 하셔야 됩니다.
아, 여기 살 수도 있다, 내가. 여기 주말이라 바쁠 거 아니야.
음, 맞네.
주중에 한적하게 밖에서.
몇 시죠, 지금?
두 시 사십칠 분. 갑자기 보고, 아니, 뭐, 성삼재 문이 열려가지고 사람들이 지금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.
맞아.
노고단으로. 저희는 열 시에 세석에 도착할 예정입니다. 가실 수 있으시죠, 알렉스님?
아, 너무 빡센데요.
아, 하실 수 있습니다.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.
네, 도전, 도전, 도전. 파이팅!
화이팅, 화이팅.
나의 일행.
뚜루루루루루루.
지금 시간은
지금 시간은 세 시 이십 분입니다.
어. <laughs> 세 시 십 분이면 우리 삼십 분 만에 온 거네. 선방했네요.
어, 삼십이 분 걸렸네요.
날씨가 매우 좋습니다. 몇 시인가요?
세 시 이십칠 분입니다.
세 시 십칠 분. 노고단. 천왕봉까지 그러면 이십오 킬로미터.
이십오 킬로미터, 일 킬로미터 정도 오지 않았을까요?
어.
이십오 킬로미터.
내리막, 내리막, 내리막.
머리지.
별 보이나? 우와, 보여. 동영상에도 찍혀. 가자. 오르막, 오르막, 오르막.
어떻게 오셨어요?
아, 님, 님 보러 왔어요.
아, 그 해가 떠오르고 있고 멀리 똥다리 보이는 알렉스님께서
어디 가세요?
밥 먹으러 밥 먹으러 연락처 가고 있어요.
아, 네.
아, 김밥 가져왔는데 좀 나와드릴게요.
아우, 감사합니다.
네, 너무 좋네요. 몇 개?
반갑습니다.
너무 목이 마르네요. 두 번은 못할 것 같아요.
안녕히 가세요. 또 만나요.
그냥 오십 분
아, 먹는 것도 찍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못 찍었네.
그 살꽃이랑 비슷해.
예쁘다. 천왕봉을 향해 가는 중.
사람 하나.
어제 하나도 안 맞아. 아까 진짜 한 방.
어.
그거는 되게 먹고 나서 에너지가 난다는 거.
다 왔어. 다 왔습니다.
뚜뚜루뚜 뚜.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아니, 오늘 이렇게 오시느라 죄송합니다.
어, 네.
제가 가자고 해가지고.
아니야, 내가, 내가 저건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요? 네, 고초를 겪게 스스로를 자초하셨네요.
어. 네.
어떻게, 어떤 소감이 어떠신지.
어, 할만했던 것 같아요.
어, 아까 거기 천왕봉에서 뵀을 때는 약간 다크서클이 여기 입까지 내려오셨어요.
조용해. <laughs> 어, 원래 인생이 그런 거지.
네, 어쨌든 다 마쳤습니다.
어, 이거 뭐야? 이...
왜 이렇게 많이 가야 될 것처럼 생겼냐?
안녕, 동천길.
선생님하고.
두 분이.